안녕하세요, 볼스포츠입니다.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삼 년의 테니스 투어 일정이 시작됩니다. 오늘은 ATP 캘린더를 보면서 이천이십삼 년에 달라진 내용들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. 먼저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간 진행됐었던 국가대항컵인 에이티피컵이 사라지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더블유티에이와 함께 남녀 국가대항컵격인 유나이티드컵이 개최됩니다. 유나이티드컵은 호주 브리즈번, 시드니, 퍼스에서 개최되는데요. 총 열여덟 개 국가가 참가합니다. 벌써부터 스페인의 나달부터 시작해서 독일의 즈베레프, 영국의 캐머런 노리, 미국의 테일러 프리츠 티아포, 스위스의 바브린카, 폴란드의 후르카치와 이가 시비옹텍, 그리스의 치치파스와 마리아 사카리 등 유명한 남녀 테니스 스타들이 출전을 확정지었습니다. 삼 개국씩 총 여섯 개의 조를 이뤄 조별리그 형식으로 게임을 치르는데 한 게임 안에서는 남자 단식 두 경기, 여자 단식 두 경기, 그리고 혼합복식 한 경기를 포함하여 최대 다섯 경기가 펼쳐집니다. 조별리그 이후 각 도시마다 배정된 두 개의 그룹의 최강팀들끼리 다시 승부를 겨뤄 준결승에 진출할 팀을 가려내고 나머지 한 자리는 패배한 팀 중 가장 성적이 좋은 팀이 진출하게 됩니다. 이후 준결승전과 결승전은 시드니에서 치러지며 우승팀이 가려지면 대회는 십일 일간의 여정을 끝마치게 됩니다. 대회 성적에 따라 상금 및 랭킹 포인트가 부여되기도 하고 나라를 대표해 출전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캘린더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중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조치가 완화되면서 기존에 중국에서 열리던 대회들이 다시 투어에 재편성되었고 이로 인해 코리아 오픈은 ATP 캘린더에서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. 선수들 입장에서는 삼 년간 개최되지 않았던 마스터 시리즈 중 하나인 상하이 마스터스가 부활함으로써 상금과 랭킹 포인트를 획득할 찬스가 한 번 더 생겨서 좋을 것 같기도 한데요. 그래도 한국 테니스 팬으로서는 올해 열린 코리아 오픈이 워낙 인상적이었던 만큼 많이 아쉽긴 하네요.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누가 랭킹 일 위를 차지하게 될지, 과연 그랜드슬램에서 진정한 세대 교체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매우 볼만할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